여름철 최대 고민인 모공이나 뾰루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여섯 가지 식물성 성분이 들어가 있는 블랙 스노우 딥 클렌저예요. 스텝 일. 세안 중 물기가 약간 있는 상태에서 블랙펄을 덜어내 얼굴에 도포시켜줍니다. 스텝 이. 도포 후에 이, 삼 분간 대기해주세요. 블랙펄 입자가 공기 중 산소와 만나서 피부에 자극 없는 미세 거품이 만들어지는데 이 산소 거품이 피부 각질을 정돈하고 모공에 있는 잔여물을 깔끔히 닦아준답니다. 양손으로 부드럽게 rubbing해줍니다. 우리의 최대 고민인 T존과 볼 주변 부분을 함께 마사지해주세요. 스텝 삼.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내요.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피부결대로 헹궈내주세요. 마지막으로 스킨으로 피부결 정돈한 다음에 미스트 뿌려주는 거 잊지 마세요.